우린 휴스템 코리아의 팬덤이었다가 이제 액츠의 팬덤이 되었다. 우리 팬덤들은 선수금을 넣었다. 물론 선수금은 법인 회사의 주식을 사는 건 아니니 법적으로 주주는 아니다. 하지만 팬덤으로서 액츠의 주주가 누구인지, 지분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권리는 있다. 그 이유는 주주의 지분율에 따라 회사의 의사결정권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다. 법적인 문제 때문에 이상훈 회장은 액츠의 주주에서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주주들이 나쁜 마음을 먹고 액츠 운영을 이상훈 회장의 지시대로 하지 않으면 문제가 심각해진다. 그래서 주주들은 이상훈 회장의 지시에 100% 따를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한다. 네이버 시더스 포에버 카페에서 진실이 확인되지 않았지만 모두가 놀랄만한 댓글을 발견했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람이 왜 액츠의 지분을 소유하려고 했고 실제 소유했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다. 액츠에서 사퇴를 한 사람이 액츠 단톡방에서 나가지 않고 왕관을 쓰고 남아있는 사람이다. 퇴사를 했는데 액츠 단톡방의 방장으로 남아서 속고 있는 팬덤들을 살리겠다고 했는데 그럴 거면 액츠 단톡방은 왕관을 내려놓고 원변호사 법률사무소 팬덤 단톡방을 새로 개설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본다. 카톡방 외에 여기저기서 많은 팬덤들과 불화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주변 사람들과 불화가 심한 사람이 주주로 등록되어 의결권을 가진다면 훗날 문제의 소지가 충분하다. 이제 더 이상 우리 팬덤들은 본사가 알아서 잘하겠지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회사의 지분, 주주에 대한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이고 이 댓글의 내용이 사실인지 당사자는 반드시 밝혀야 한다.